이 세상에는 소리가 있는데 참 소리를 잘 들어보면 너무 아름다운 소리가 있지만 그 아름다운 소리가 사람을 파괴하는 소리가 있고, 어떤 소리는 사람을 들을 때에 왠지 모르게 불편해 보이는데 자세히 들어보면 그 영혼을 살리는 소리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는 가운데에 영혼을 회복하는 살아있는 소리에 민감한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누가 나오느냐? 하나님의 사람 삼손이 등장하는데 이 삼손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무너뜨리는 소리가 나와요. 그렇게 강력한 삼손이 무너지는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그 소리는 누구 소리냐? 들릴라의 소리예요. 들릴란가 모르겠네요. 들릴라. 이렇게 하면 쉽겠지요. 들릴라는 이 여인의 소리가 들리는데 이 삼손이라는 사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들릴라는 여인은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어디에 거했다고 성경은 말씀하냐면 소렉 골짜기에 거했다. 소렉. 이 소렉이라는 말이 뭐냐면 이 원문에 보면 최상의 포도나무, 최상의 포도나무, 이것이 소렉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들릴라라는 여인의 이름은 뜻은 뭘까? 매달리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약하게 하다. 다른 말을 말하면 매달린 자, 그리고 약하게 하는 자가 바로 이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의 뜻입니다. 그러면 소렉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과 최상의 포도와 들릴라라고 하는 이 뜻을 해석해서 이어서 연결하면 이런 뜻이 돼요. 최상의 포도나무에 매달아 놓은 먹이란 뜻이에요. 먹이. 그러니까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무리 강한들 최상의 그 달아놓은 포도의 열매를 보는 순간 그냥 무너질 수 있는 확률이 많다는 것이죠. 이것이 뭐냐면 소렉 골짜기에 있었던 들릴라의 여인의 모습과의 연계성입니다. 그러면 반면에 삼손은 누구일까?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이 사람의 이름도 최상의 이름이에요. 최상의 이름. 왜 그러냐면 그이는 이름부터가 벌써 달라요. 에너지가 얼마나 충만하면 그의 이름이 작은 태양이란 말이에요. 작은 태양. 너무 강력한 이런 힘이죠. 그런데 강한 이 작은 태양인데 삼손이 태어나는 과정을 보게 되면 40년이라고 하는 이 블레셋 속에서 고통받고 있을 때에 바로 그때에 소라 땅의 단지파에서 그가 태어나게 됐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마노아고 그의 어머니는 누구냐? 무명의 여인이었어요.
근데 이 무명의 여인인데 삼손이라고 하는 이 어머니, 즉 삼손의 어머니는 본래 아이를 낳을 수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낳을 수가 없었어요. 아이를 낳을 수가 없는 가운데 있었는데 갑자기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뭐냐면 너에게 잉태하리라, 아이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기쁜 소식을 전해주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손이라고 하는 어머니의 어머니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아이를 갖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약속이 뭐냐면 너는 지금부터 삼손을 키울 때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 그리고 독주를 먹지 말아라. 독주가 뭘까? 지금으로 표현하면 소주예요, 소주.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는 부정한 것을 먹지 말고 잘 그 아이를 양육하라. 내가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고 그리고 내가 그를 통하여 기쁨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삼손의 어머니에게, 무명의 여인에게 아이를 준 삼손을 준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삼손을 통해 영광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삼손의 존재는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우리의 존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분이 누구냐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면, 자, 본문 한번 띄우시고요. 이사야 43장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한 목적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목적이 우리의 존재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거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을 높이기 위한 목적이 뭐냐? 우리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그러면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인데 성경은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사사기 13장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삼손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마지막 죽을 때까지 누굴 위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그러니까 삼손의 존재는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할 때 행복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삼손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했고, 그리고 삼손의 진정한 행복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그가 행복했어요. 그것이 삼손이 알아야 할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의 모습이 어땠을까? 삼손이 과연 행복한 삶을 살았을까? 삼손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은 부분도 많이 있었지만 삼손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에서 벗어난 삶을 더 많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삼손에게 요구하는 것은 어떤 삶이냐? 적당껏의 삶이 아니라 온전한 삶이었어요. 적당한 삶이 아니라 온전한 삶을 요구했는데 삼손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냥 적당껏 살아갔어요. 우리 모습이 적당껏 살아가면 그것이 불행인 것입니다. 삼손은 그렇게 살아갔어요. 솔로몬의 왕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왕이 된 다음에 어떤 삶을 살아가냐면 역대하 13장 14절을 보면 이렇게 살아가요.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굳게 하지. 그가 왕으로서 여호와 앞에 굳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좋을 텐데 끝까지 여호와를 신뢰하는 마음을 지키지 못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원하시는 마음을 굳게 지키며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무너지면 인생은 참 초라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삼손은 자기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그리고 르호보암도 지키지 못했어요. 그러면 욥은 어떨까? 욥이란 사람은 어떻게 살아갔냐면, 욥이라는 사람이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갑자기 사단의 시험을 통해서 고난이 다가와요. 그 고난이 인생을 도저히 버텨낼 수 없을 정도의 힘겨운 고난이었습니다. 그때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다음에 아내의 입을 통해서 하는 말이 있어요. 아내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여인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욥기 2장 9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 온전함을 굳게 지키겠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와, 여러분 보세요. 이 말을 듣는 남편이었던 욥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욥이란 사람이 믿음이 있으니까 이긴다라고 하지만 가장 사랑하고 아끼고 곁에 있는 여인이 아내가 여보, 당신 그래도 믿음 지킬 거예요? 이 말을 할 때 그럼 묻겠습니다. 욥이 잘 나가고 부유할 때 욥의 아내가 바가지를 많이 긁었을까요? 안 긁었을까요? 그러면 여러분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남편이 한 달에 막 2천만 원씩 벌어오고 보너스로 1,000만 원씩 벌어오면 3천만 원씩이면 여보 왜 이것만 벌어와요? 이렇게 해요. 여보 먹고 싶은 게 뭐예요? 하겠습니까? 바가지를 긁지 않아요. 욥이 잘 나가고 재산도 있고 종들이 있고 많이 할 때는요, 그렇게 긁었다는 표현이 안 나와요. 그런데 욥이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자녀가 다 죽고 그리고 고통이 임할 때, 그때 아내가 하는 말이면, 여보 당신 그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함 지킬 거예요? 그래도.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당신에게 당신과 함께하고 있는 흔적이 지금 여기 없는데 그래도 온전함을 지키겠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이런 말을 할 때 욥은 심정이 어땠을까? 그가 끝까지 온전함을 지켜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선 자리를 영광 돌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난이 다가와도 그 자리에서 그 장소에서 온전함을 아버지 앞에 온전하게 드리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욥은 그랬어요. 욥은. 욥은 고난이 와도 하나님 앞에 오직 영광이었습니다. 근데 삼손은 어땠지요? 그가 형통하고 잘 나갈 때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영광 돌렸느냐? 그렇지 않았어요. 너무나 쓸데없는 것에 마음을 뺏겨버렸어요. 그리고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갔어요. 여러분, 삼손이 누구였죠? 나실인. 뭐냐? 바쳐진 사람, 구별된 사람. 그러면 삼손은 분명히 알아야 됐어요. 처음부터 나실인처럼 살아가야만 됐고 처음부터 그는 바쳐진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맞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그런 삶을 살지 못하고 그냥 들어서는 안 될 들릴라의 여인의 소리를 듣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부터 인생은 망가지기 시작을 해요. 여러분, 세상에서 들어서는 안 될 소리를 차단시키기를 축원합니다. 이웃집의 미스김이 나에게 유혹해도 그런 소리를 우리는 다 폐지해버려야 돼요. 이런 세상의 소리, 나를 유혹하고 신앙을 다 망가지게 만드는 소리는 우리 앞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거를 잘 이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은 목적이 뭐냐? 오직 삼손만 무너뜨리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목적이었어요. 그럼 들릴라는, 이 삼손은요, 삼손은 뭐냐면 그 소리가 들려도 자기를 보존하고 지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삼손의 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기둥이 서 있어요. 최고의 유혹과 최고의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두 주제가 딱 서 있어요. 이것이 바로 삼손과 들릴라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묻겠습니다.
삼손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들릴라의 계획은 들릴라의 계획이었습니까? 또 다른 누군가 있었습니까? 누군가가 있었어요. 들릴라의 계획이 아니라 바로 누구의 계획이냐? 그 뒤에 숨어있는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누굴 넘어뜨리냐? 삼손을 넘어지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잊지 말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게 유혹이 다가오고 넘어지게 만들려면 눈치를 빨리 채야 돼요. 어떻게? 그 과정 속에 숨어있는 배경 속에 있는 사단의 역사가 뭔가를 하기 위한 계획이 이미 진행됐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밖에 모르던 사람이 자꾸만 명예가 보이기 시작을 하고 돈이 보이기 시작을 하고 하나님밖에 모르던 그 사람이 이웃의 여인이 보고 싶고 사랑스러워지는 그 마음이 뜨는 배경 속에 뭔가가 역사하는 영이 있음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거를 깨우쳐야 돼요. 이거를 내가 깨우치지 못하면 인생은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책망받아요. 왜 받느냐? 역대상 21장 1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다윗의 마음을 충동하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니라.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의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통해 높은 자리에 섰고 그는 왕성한 부강한 나라를 이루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의 마음속에 교만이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한 거야. 내 민족은 얼마나 강성할까? 신하들이 말려요. 왕이요, 지금 하나님이 함께 싸우니 그러지 말라고. 그래도 또 뭐냐? 사람을 계수합니다. 이렇게 돼서 마음에 교만이 이루어지는데 이것이 누구로부터 하느냐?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니라. 충동심이 누구로부터 오느냐? 마귀로부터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충동이 다가올 때 충동을 믿음을 가지고 이기며 믿음을 가지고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생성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삼손을 무너지게 하는 것은 들릴라였는데 들릴라는 단지 그냥 도구에서 도구, 그냥 블레셋의 도구였지 들릴라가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 뒤에서 누군가가 조종하는 그 세력이 있었어요. 이거를 빨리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면 인생은 무너집니다. 이것이 뭐냐면 들릴라의 계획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부터는 들릴라의 작전이 개시됩니다.
계시가 되는데 삼손에게 그래요. 자기야, 어떻게 하면 자기에게 힘이 좀 이거 있는데 이거 사라지느냐. 그거를 가지고 계속해서요. 첫 번째 실패를 끝나요. 두 번째 실패를 끝나요. 이제는 울면서 얘기해요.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당신은 전부 거짓말이라고. 나중에는 세 번째까지 옵니다. 삼손의 마음이 어떻다고 표현되냐면 삼손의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16절에 보니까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같이 한번 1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와, 여러분, 죽을 지경이라는 표현을 잘 들어봐야 돼요. 삼손은 들릴라를 바라볼 때 반했을까요? 안 반했을까요? 너무 이쁜 거예요. 그처럼 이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보다도 이 들릴라가 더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인이 들릴라가 삼손을 향해서 자꾸만 이야기할 때 미칠 것 같은 거예요. 죽을 지경. 표현을 죽을 지경이라고 한다면 우리말만은 진짜 미칠 것만 같은 거. 왜? 하나님의 뜻을 따르자니 누굴 놓쳐요? 들릴라를 놓칠 것 같아요. 왜? 너무 사랑하니까. 너무 사랑하니까. 그 눈이 자연적인 쌍꺼풀인지 몰라도 큰 눈매를 보면 쏙 빠져들어갈 것 같은 여인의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들릴라를 물리치자니 뭐가 되느냐? 이 여인을 물리치자니 여인을 잃을 것 같은 마음이 들으니까 이 삼손의 마음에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계속해서 조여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해야 이것을 이길 수가 있나요? 우리가 이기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해답은 어디 있냐면 시편 16편 7절과 8절에 보니까 이렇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유혹이 다가올 때 하나님, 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그분을 내 오른편에 모시고 주여, 내 감정 이길 수 없으나 하나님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이런 고백이 있을 때에 흔들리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오른편에 모시세요. 하나님을 내 우편에 모시고 그리고 살아가세요. 그러면 내 감정을 이길 수 있어요. 이 중에 우리의 감정을 이길 만한 사람이 몇 명 되겠습니까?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요, 믿음도 때가 되면 약할 때 있어요. 그러면 성도는 내 감정과 의지를 가지고 이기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내 감정과 의지가 아닌 하나님을 향해서 나갈 때 그 힘을 통해 나가서 환경을 바라보는 의지를 가지고 이기는 것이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가 정말 이기려면 뭐가 있어야 되느냐? 믿음이란 전제가 반드시 앞에 있어야 돼요. 내 감정은 계속 흔들려 버려요. 미혹이 다가와요. 여러분, 삼손이 누구예요? 삼손은 처음부터 나실이네요. 우리와는 수준이 다른 사람들. 삼손은 왜? 처음부터 그렇게 해서 임신한 아이였고 여호와의 사자가 직접 말씀했고 그리고 방법까지 쭉 알려주었어요. 그런데도 삼손은 흔들려 버려요. 왜? 자기 감정 나가니까. 여러분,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이기는 믿음의 결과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돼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유혹이 다가올 때 내 감정이라고 한다면 100% 실패해요. 자, 그러면 유혹이 다가왔을 때 자기를 지키지 못할 때에 이 삼손의 모습이 어떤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겼던 삼손이 믿음을 잃어버린 순간 이렇게 돼버려요. 자, 어디 나오냐면 오늘 본문 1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7절 시작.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돌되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습니다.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이 삼손이 그동안 지켜왔어요. 그런데 삼손이 나중에는 자기의 본심을 이야기해버려요. 여기까지 가면 안 되는데 여기까지 가버린 거예요. 여러분, 성도가 마지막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본질은 놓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이걸 놓지 말아야 하는데 삼손은 놔버린 거예요. 그냥 놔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단의 최종 목적은 뭐냐면 본질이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무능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일을 못하게 만드는 것이 누구냐? 이 사단의 최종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은 그 믿음을 알면서도 그냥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우리 여기에서 한 가지 적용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중에는 본교회 성도가 있지만 오늘은 처음 보는 분도 있어요. 고향을 떠나서 살다가 돌아온 분도 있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우리가 어린 시절 돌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 어린 시절 코 찔찔 흘리던 하고 코 닦던 그 시절, 누런 코가 나와가지고 흘리던 그 시절, 고무신 신고 다니는 그 시절에 우리는 여름 성경학교 한다 그러면은 예수님 찬양 부르면서 여름 성경학교 주제를 부르면서 북치면서 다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내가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순수하게 주님을 찬양했던 그 시절이 있었어요. 그리고 학생 시절에 하나님, 내가 마지막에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앞으로 크면 하나님의 조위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감당했습니다. 저에게 물질 주시면 최고로 쓰이겠습니다 라고요 다짐했던 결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청년 시절에 하나님, 내 인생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라고 했던 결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 우리의 모든 삶에 울부짖던 그 눈물은 다 어디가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순수했던 복음과 하나님을 향했던 마음들이 직장에서 먹고 살다 보니, 출세와 명예를 얻어야 되다 보니 어느새 우리는 뭐가 되느냐? 문화 속에서 직장 속에서 다 잃어버리고 하나님은 없이 오늘 이곳에 하나님께 나오긴 나왔지만 부모님이 교회 나가니까 어쩔 수 없이 나왔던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들릴라는 바로 소래골짜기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의 문화 속에 들릴라는 매복에 있어요. 그리고 들릴라는 우리의 사업 속에 매복에 있고요, 우리의 직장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 매복되어 있다니까요. 그리고 틈만 있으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네가 집사여도, 네가 장로님이어도, 네가 안수 집사라도 남들 다 하잖아. 그러니까 한 번만 딱 이건 눈 감고 하면 되잖아. 우리에게 소리가 들려와요. 타협해. 남들 다 그렇게 하는데 이러면서 우리에게 타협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삼손은요, 해서는 안 될 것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그만 해서는 안 될 거를 아는데 그만 그 환경 속에 들릴라와 타협을 하고 그냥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해버렸어요. 그 순간 인생에 초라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무너지기 시작을 했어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그렇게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사람입니까? 들릴라에게 정복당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소리를 묻어버리고 하나님의 소리에 민감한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들릴라의 소리에 매료되었던 이 삼손은 어떻게 됐을까? 얼마나 초라한지 몰라요. 한번 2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닥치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모든 것을 그냥 믿음을 내려놓은 것뿐이었는데 그 다음에 뭐냐면 단어가 나오는데 문장 이런 단어가 나와요. 하나님이 그를 뭐 했다고요? 떠났다는 거예요. 떠난 것을 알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우리를 떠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지막 시대에 우리의 믿음을 본질을 놓지 않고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타협하는 신앙이 아니라 정복하는 신앙을 가지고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저는 우리가 잊지 말 것은 뭐냐면 이 강한 삼손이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나가는지 한번 초라한 모습을 또 다시 보겠습니다. 21절 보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을 메고 그에게 오게 해서 맷돌을 돌리게 했더라. 이게 뭐지? 뭐예요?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맷돌 돌리면 눈도 빠진 가운데 초라한 인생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여기에서 인생이 끝난다면 얼마나 초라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맨 마지막에 22절에 보면서 참 감동이 많이 왔어요. 아, 그렇구나. 인생은 실패를 경험하지만 하나님은 마지막 한 번 더 기회를 주신다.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뭐 하기 시작을 해요? 자라기 시작하니라. 그러니까 만화 머털도사가 여기 나온 거예요. 머털도사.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삼손이 모든 걸 잃어버렸지만 하나님은 마지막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 머리가 자라고 있는 것을 사단은 몰랐어요. 블레셋은 몰랐어요. 근데 하나님 아셨어요. 그리고 기회를 주는데 맨 마지막에 삼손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둥을 잡아 당김으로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마지막 그가 이 아름다운 순교는 아니지만 마지막 순교한 현장에 더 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이러면서 원수를 갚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실패를 경험하는 것도 허용도 하시지만 기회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 살아갈 때에 세상과 직장 속에서 사업장에서 우리가 돌아갈 텐데 그 속에 매복하는 들릴라의 소리를 잠재워서 하나님의 소리에 민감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사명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